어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옥천면에 위치한 주택인데요. 유명산 자락에 위치한 아주 쾌적하고 혐오시설이 없는 아주 청정지역에 위치한 단지 내 주택을 좀 만나러 나왔습니다. 지금 외관에서 느껴지듯이 굉장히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주택인데요. 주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 면적 도로 지분 포함 약 백오십 평이고요. 건축 면적 이 층 구조로 오십이 평입니다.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준공난 주택인데요. 약 지금 일 년 정도 돼가는 주택이에요. 어, 지금 일단 진입하는 도로인데요. 이 차선 그 삼십칠 번 지방도에서 직선거리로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, 음, 거리에 위치를 해 있고, 이렇게 양, 그 이 차선 도로로 쭉 그 도로가 이, 진입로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진입하는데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외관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 토지 면적을 정확하게 찾기 위해서 보강토 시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위쪽으로 집을 딱 올려 놓으셨기 때문에 조망권 확보에도 상당히 좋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, 지금 그 보강토 위쪽으로 이렇게 철제 펜스를 쭉 둘러놔서, 어, 또 독립성, 또 그리고 또, 어, 미적으로도 상당히 예쁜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여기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어, 손님들이 오신다면 뭐 이 주변에, 주변으로도, 어, 주차를 해 놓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계단을 살짝 올라서 진입을 하시면요, 아주 정갈하게 잔디가 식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, 나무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요 나무가 지금 상당히 좋은 나무 같은데, 요 나무를 하나를 기점으로 해서 왼쪽으로는 작은 나무들과 이게 텃밭 공간을 가지고 있고, 어, 텃밭 공간은 내가 없으면 서운하다 할 만큼의 양입니다. 그리고, 어, 이쪽으로 예쁜, 어, 소나무와 이렇게 단풍나무를 식재를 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나무를 많이 식재를 안 한 이유는 지금 이 조망권 때문이에요. 지금 멀리 용문산부터 중미산 자락까지 이렇게 쭉 바라다 보이는데, 이 그냥 뭐 바라다 보이는 이게 그냥 정원이고 명품 정원이고, 어, 자연이기 때문에 굳이 나무 식재를 많이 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은 성향에 따라서 조금 더, 어, 정원을 가꿔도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어, 정말 아담한 공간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잔디도, 아, 아니 디딤석도 예쁘게 마련을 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넓게 옆쪽으로 지금 데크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, 이 뒤쪽으로 야외 수도가가 있고요. 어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없으면 서운한 텃밭 공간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상추 몇 개, 고추 몇 개, 오이 몇 개, 요 정도는 식재를 해서, 어, 충분하게, 어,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조망권이 상당히 예쁘네요. 그리고 일단 어, 주택 내부로 진입을 해 볼 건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주 그 벽돌을, 벽돌 마감을 했는데 상당히 이 단열에 신경 쓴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안에 시스템 창호라던가 벽체 두께라던가 이런 거를 봤을 때, 어, 단열에 상당히, 어, 심혈을 기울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, 어, 밖에 나와서, 어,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해 놓으셨네요. 요것도 상당히 그 센스 있는, 어, 느낌이네요. 요거, 어, 안쪽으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. 어, 널찍한 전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어, 신발장이 지금 캐노피로 쭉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로. 그래서 아주 그 푸른톤이 아주 산뜻해 보이고 이 문 색깔과 상당히 잘 어울리는, 어, 느낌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들어와서 우측으로 안방 공간이 있고요. 좌측으로 주방하고, 어, 거실 공간이 있는데 일단 거실 공간부터 볼게요. 어, 거실 공간이, 어, 층고를 높게 하고 또 이렇게 간접등을 좀, 좀 또 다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. 매립등하고 간접등을 설치를 해 놓으셨고 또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창호 자체도 다 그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했는데요. 어, 창호 색깔이 참 예쁘네요. 푸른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건 또 처음 보는데, 어, 상당히 산뜻해 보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고 블루톤이 어우러져서 이 널찍한 거실 공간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여기 맞은편으로 지금 십일자형으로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상당히 예뻐요. 이게 실제로 와서, 어, 실물을 보시면 더 주부님들이 반할 것 같은데 이 화이트하고 블루톤을 아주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주방 공간도 넓어 보이고 수납 공간도 아주 넓습니다. 어, 넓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다용도, 음, 다용도실이 있어서 이 세탁기, 건조기 그리고 수납 뭐 다 가능할 것 같고요. 이 뒤쪽으로 뒤, 아까 뒤쪽 공간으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요. 이쪽으로 나가시면 나중에 이쪽에다가 뭐 창고 같은 거 하나 더 설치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방, 안방 공간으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. 이 사-, 요즘 본 거실 중에 상당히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고 아, 은은하게 포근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지금 일 층 화장실인데요. 이렇게, 어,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화이트 톤으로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공간인데요. 안방 공간 여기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. 아, 여기는 지금 현재 자녀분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. 그리고 이 층 공간을 부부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일 층 공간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매립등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이 계단이나 이런 거 하나하나 볼 때, 어, 자재비를 아끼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. 두 번째 방인데 여기도 아래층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고요. 음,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베란다 나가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이게 공간인데 여기서 보여지는 조망권 또한 아주 멋들어지고 아주 가슴이 탁 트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게 합니다. 아, 빨리빨리 보여드려야 되는데. 그리고 여기가 이 층 화장실 공간이에요. 아래층과 똑같이, 어, 같은 블루톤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간이 주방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차라던가 이런 건 여기서 해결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이 세 번째 방이에요. 여긴 지금 드레스룸으로 지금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목적에 따라서 뭐 컴퓨터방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서재 공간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지금 부부 공간으로 쓰시는 방인 것 같아요. 어, 네 개 방 중에 가장 큰 방이고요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, 어, 이렇게 간접 무드 등 다 설치되어 있고, 요 방에는 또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안방 공간에서 뭐 자녀분들보다는 부부, 이게 주인 내외분이 더 자주 내, 어, 와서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어, 부부 공간을 이 층에 가장 좋은 조망이 좋은 공간에 배치를 해 두신 것 같아요. 요것도 하나 좀 꿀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부부 침실을 이 층에 이렇게, 어, 만들어 놓는 것도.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도-, 돌아보면서 느낀 게 상당히 통풍이 잘 되는 주택이에요. 그래서 지금 천장이나 이런 데 보면 올해 비가 워낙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누수되거나 벽지가 이렇게 뭐, 어, 색깔이 변하거나 이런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. 아, 정말 건축 잘했다는 느낌이, 어, 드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주택 내 외부를 다 살펴봤습니다. 어, 이 차선 지방도에서, 어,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면 이 주택이 있는데, 어, 또 아스콘으로 다 포장이 이 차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상당히 좋고요. 또 아신역과 육 번 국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서울로의 출퇴근도 가능하고, 그래서 자연 속에 있지만 도시의 편리함도 갖추고 있는 주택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안에 들어갔을 때 단열을 워낙 신경을 썼기 때문에 에어컨을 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집이 너무 시원했고요. 그리고 정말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주택이었습니다. 정말, 어, 제대로 튼튼하게 좋은 자재를 써서 건축했다는, 어, 생각이 드는 그런 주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 주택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요, 왼쪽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